뭔 소리?
헐, 맥도날드다.
뭐?
맥도날드 어딨어?
맥도날드.
아니, 무슨 말이야?
아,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인데 앞에서 연속인 거 했지.
뭐,
네.
앞에서 연속인 거는 뭘 보여야 된다 했지?
신기하게. 네. 함수값과 극한값 존재.
첫 번째 함수값 존재하는지 확인.
극한값
두 번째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확인.
두 개가 두 개
당연히
같은지 다른지.
같은지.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거에 우극한과 좌극한이 서로 어때야 된다?
좌극한 같아야
같아.
같아야
같다. 이건 당연히 따라와야 되고, 마지막 최종 단계를 보이기 위해서 이거 두 개 보이는 거라 했지.
네.
음,
함수값이랑 극한값이랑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같아야 된다. 이게 한 점에서의 연속이다라는 건데, 우리 좀 전에 한 점에서 미분 가능하다, 미분계수가 존재한다, 그리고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지.
네.
그거랑 관련된 건데, 그냥 함수 fx가 있는데 x가 a에서 미분 가능이다.
가능.
미분 가능이면 a에서 그 점에서 무조건 연속이야.
잠깐. 점이 연속이라고요?
무조건. 한 점에서. 그 점에서.
안 끊긴다는 거.
점이 연속이라는 게 뭔 소리예요?
음, 몰라.
아니, x는 a에서 연속이라고. 한 점에서 연속이라는 게 아까 그 세 조건이었잖아.
네.
그러니까 한 점에서 그 어떤 점에서 미분이 가능하면 그 점에선 당연히 연속이라고.
음,
이런 정리가 있지.
뭐,
미분 가능이면 연속이다라는 거야.
아, 알겠다.
뭐 증명은 별로.
잘 쳐다보는데.
요거 꼭 미분 가능이면 연속이야.
중요한 거 아니에요?
대신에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안 나와.
연속이라고 해서 미분 가능이 되는 건 아니다. 그거는 반례로 생각하면 되는데, 그걸 밑에서 뾰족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음.
그냥 V자 뭐 갑자기 뭐 이렇게 가다가 막 이렇게 가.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
아니 뭐 이렇게 가.
네.
뭐 이런 점들이 있어. 연속이라고 하는 거는 쉽게 생각하고 그래프 보고 했을 때는 쌤이 그냥 딱 찍고 쭉 한 방에 그릴 수 있으면 연속이라고 그랬잖아.
네.
이 점에서도 얘는 연속이네.
네.
얘는 분명히 연속이지. 연속인 그래프지. 안 끊겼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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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미분 가능하다. 미분 계수의 의미는 접선의 기울기잖아.
네.
네.
이거 접선의 기울기, 접선 어떻게 그리지?
몰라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는 안 되나?
돼요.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돼요.
아, 없네요.
되나요? 안 되나요?
하나로 정해지지 않아.
않아요.
접선을 그을 수가 없다. 뾰족점에서는.
음,
이런 것도 마찬가지. 근데 어렵게 나왔을 때 이런 거 막 뾰족점처럼 생겼는데 가끔씩 구해보면 접선 그릴 수 있는 모양도 가끔씩.
어떻게 뭐야?
여기가 둥글어요.
이게 살짝 이게 바로 막 내려오는 게 아니라 약간 막 이러면서 <laughs> 살짝 막 그림으로는 분명히 저거 뾰족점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가끔씩 예전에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아.
끔찍한 거 아닌가?
그림 봤을 때는 이거 미분 안 되겠는데 했는데 직접 정의 써서 구해보니까 나와.
어,
거의 안 나오는데 그나마. 뾰족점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연속은 되지만 미분 가능은 안 된다. 그 다음에 미분 가능이면 연속이라 했잖아.
맞아요. 그렇군요. 네.
네.
대우.
연속이 아니면 적분이 안 된다고?
대우가 뭐지?
연속이 아니면 미분이 안 된다.
에? 적분?
연속이 아니면 미분이 안 된다.
이 새끼 예습하고 왔네 이거.
아니야.
미분이요.
미분의 반대가 적분이 아니야. 반대말이 부정이 적분이 아니야.
아예 잡아산 거예요.
아유.
그래요?
연속이 아니면 미분이 불가능하다.
미분이 안 된다.
네.
알겠지? 즉 불연속이면 미분이 불가능하다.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지.
이거 조건도 있어.
온도 있어.
대우 명제로도 알고 있어야 돼.
있냐?
알겠어?
어디서
네.
근데 미분 가능이면 의미적으로 생각해도 미분 가능이면 당연히 연속일 수밖에 없어.
조건 문제 나와. 맞아요.
접선을 그릴 수 있다는 얘긴데 끊기거나 뭐 그 점 갑자기 함수값 없다거나 그럼 말 돼? 안 되잖아.
안 돼요.
그냥 무조건 연속이 되는 거야.
그러지 마요.
필수예제 6번 x는 1에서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시오.
어허. 아, 그럼 이게 뾰족점이니까 연속은 되고 미분이 안 돼요.
연속이냐 물어보는 거 아닌가?
2번만 해볼까? 특히 이렇게 1번처럼 절대값만 있는 절대값 x-1 절대값 크기를 하나 돼 있고 안에 1차 함수 모양이면 그냥 V자 이거 많이 봤잖아.
저기 조적점 아니에요?
네.
그게 뾰족점. 그러니까 2번만 해보게.
이건 뾰족점이 있는 건가?
모르니까.
오, 그림 신기하게 그렸네.
뭐 살짝 약간
그림이 있는 거였어.
연가시 전사.
하자가 있는데 이거.
연속부터 따질까 미분부터 따질까?
연속
연속부터요.
이거 잘 보고 니네가 잘 써야 돼. 만약에 미분 가능했는데 미분이 불가능하게 나왔어.
연속이요, 연속.
네.
개꿀.
그럼 연속도 해봐야 돼요?
어. 아 그러네.
해봐야지.
연속이 더 큰 거.
그럼 연속부터
근데 미분이 가능하게 나오면 개꿀.
연속은 되는 돼요.
연속은? 당연하지. 근데 연속을 먼저 따졌어.
네.
연속을 먼저 따졌는데 연속이 됐어.
네.
근데 미분을 해봐요.
그럼 미분을 해봐야 돼.
안 되면 안 해도
아, 네.
근데 불연속이 됐어.
그럼 안 해도 돼요.
그래도
불연속이니까 미분이 불가능이지.
오.
오,
잘 찍어서 해야 돼. 밑에 보지 말고 연속할래, 미분할래?
연속이요.
연속?
미분이요.
미분?
연속이요.
연속?
연속이요.
연속이 3명이네요.
연속은 되는데?
연속?
왜?
연속이 되면 미분하면 되잖아.
아니 1 넣으면 2고 1 넣으면 2잖아.
그렇네. <laughs> 그렇네.
그럼 미분이요.
그럼 미분이요.
간사한 것들.
<laughs> 싼 거.
경고 말 한마디에
저는 연속 계속 나왔어요.
바로 어떻게든 덜 하려고 이거 잡아 죽으려고 그러고. 장호지 너.
저요? 아니, 머리가 아파요.
어, 나도 살짝 머리 아파 지금. 어, 왜 아프지?
알았어.
나도 아파, 나도 아파.
연속인 거는 저번 시간에 계속 했으니까 미분 가능을 먼저 보이면 정의를 쓸 거야. 1에서의 미분 가능이니까. 근데 식이 딱 1을 기준으로 나뉘지?
X 나뉘어요. 네.
네.
그러면 미분 계수 또한 x가 1로 가기는 할 건데
두 개 남아요.
식을 다른 걸 써야 되잖아.
네.
극한이니까 마찬가지로 우극한, 좌극한.
우극한일 때는 위에 거 쓰고
맞아요.
그러면 원래는 fx-f1인데 우극한일 때 fx를 얘를 써야 되지.
어,
x-f1이잖아. f1은 얼만데?
2요.
여기다 놔야겠네. 2 이거.
어허.
약분 되고.
X limit 원래 있는 거야.
네.
네. 플러스 2 나와요.
그런데 1 집어넣는데 문제 있어 없어?
3.
어,
3. 좌극한
우극
x-1분의 fx-f1인데 fx를 얘를 써야 되네.
8, 3,
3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지.
2
f1은 아까 2였으니까.
3 맞네?
x-1분의 3하고 x-1 되지 이거.
아, 어, 네.
네.
물론 여기 limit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약분되죠?
네.
미분되네요.
그냥 3이네.
3.
네.
미분 가능이 돼버렸네. 게이득 미분 가능이므로 연속이다 하고 넘어가면 돼.
오. 네.
근데 이건 뾰족점 아닌 거예요?
그렇지. 아까 쌤이 말한 그냥 얼핏 봤을 때 애매한 거.
이런 간사한 것들.
쌤 이렇게 생긴
얼핏 봤을 때 명확하게 뾰족하게 돼 있는 거는
뾰족점이 두 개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거는 뾰족점이야. 곡선이랑 직선이랑 섞여 있을 때 좀 그래. 애매할 때는 해봐야 돼.
이런,
이거 뾰족점이라고?
그림 봤을 때 애매할 때는 해봐야 되는데 또
네.
여기 뾰족한 거 아니에요?
명확할 때도 있거든. 아까 쌤이 그린 것처럼 이거 그렸다가 갑자기 이렇게 내려가거나.
이거 튀어나온 건 뾰족한 거 아니에요?
애매한 거지.
이렇게 된 거는요?
그 순간 봤을 때 그렇게 된 게 아니라 매끄럽게 어떻게 보면 이어졌단 얘기야.
와, 진짜.
이건 1, 3.
이거는요? 이렇게 뭐가 다른 거지?
그거는 뾰족점이지. 그건 누가 봐도 명확한 거지.
<laughs> 같은 거 아니야? 같은 뜻 아닌가 이거 이러면?
그냥 다 정리해봐.
확대보다 살짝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저거는 확대하면 밑으로 꺾인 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 가다가 살짝
그런 거예요? 아,
내가 직선 그림 약간 이런 식으로 되는데.
살짝 살짝.
아 살짝 살짝. 아, 뭔지 알겠다.
그러니까 미세하게 보면 그 순간 극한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건데
하라는 거네 그냥. 아,
음,
누가 봐도 이건 명확하다 하면 되는데 저거 만약에 그림 저따구로 나오잖아?
네.
그러면 해봐야 돼 이거.
<laughs> 저 그림 좋다.
그림이 저따 그래프가 저따구로 나오면 해봐야 돼.
이거 장사하나지.
아, 이런 거 유죄 같은데?
마지막 question.
이거는 둘이서 봤어요.
뭘 봐?
뭐야, 이씨.
아이씨, 좀 싸워. 더 싸워 더.
나오자.
재밌네.
필수예제 7번에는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
이거 그려야 되나? 안 그려도 될 것 같은데.
그려주세요.
<laughs> 이게 제일 나쁜 놈.
불연성 X값 1, 3, 1, 3.
2, 아, 3, 1, 3.
가능하지 않은 거 1, 2, 3.
음, 맞아요, 저희.
선생님 다 풀었어요.
나 덜 그렸잖아.
<laughs> 아, 이거 그때 그거랑 똑같은 거 같은데?
비슷해?
맞아요. 그래서 봤다니까.
뭐였지?
1, 2.
그거 앞에서 그거 있잖아.
극한값 구하는 거?
응.
그 연속 뭐 그런 거 따지는 거야. 극한값 존재하느냐 연속이냐.
위에 동그라미 쳐있는.
불연속인 x값, 불연속인 거는 이거 여기 뻥 뚫렸어.
1이랑 3이요.
이거랑 이거
네.
네.
함수값이랑 극한값이랑 다르지?
네.
이건 애초에 좌극한 우극한이
우극한 우극한 달라요.
달라요.
달라. 그래서 그 불연속인 거는 1번이랑 3번 두 개.
일단 1, 3은
x가 1, 3. 미분 가능하지 않은 x값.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얘기는
연속도 안 돼요.
연속도 아니고.
일단 불연속인 거는 무조건 미분이 안 되지.
네.
네.
접선을 그릴 수가 없어. 그러다가 여기 뾰족점 하나 더 있네.
네. 1, 2, 3.
1, 2, 3 다.
음.
쉽지 이거는.
오늘 여기까지.
또 이지하네.
오.
앞에 게 좀 어려웠어.
자, 앞에 거 해볼까?
그러니까.